꽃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그냥 <laughs> 날씨가 엄청 아주 진짜 그냥 이제 성큼 아주 봄이 오는가 봅니다. 아주 날씨 너무 좋아요. 그냥 며칠간 엄청 추웠다가 그냥 따뜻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갖고 온 상품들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갖고 온 상품들이고, 이제 내일은 이제 좀 남았으면 이제 떠림이식으로 조금 하겠습니다. 내일은 조금 할 거고요. 이제 오늘 요렇게 이제 또 한차 실어다가 요렇게 세팅해 봤습니다. 찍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애니시다 한 판 더 갖고 왔습니다. 애니시다 이렇잖아요. 이렇잖아요. 분이 아주 요렇게 목질화 돼 가지고 요렇게 아주 그냥 봄이 성큼 왔어요. 아주 그냥 개나리 같이 피는 애니시다. 애니시다 요렇게 아주 그냥 애목대로 잡아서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잘라주면 애목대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냥 가지 풍성하게 이렇게 보세요. 베란다에 아주 노란 꽃이 있으면 진짜 그냥 노란 꽃이 있으면 이제 봄이 성큼 왔다. 가격은 어제와 똑같이 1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목마가래, 어제 목마가래 찾는 분이 또 계셨어요. 목마가래 그냥 그 떠림이 좀 했더니 그냥 또 목마가래도 안 갖고 오나요? 안 갖고 오나요? 그래서 요거 한 판 갖고 왔습니다. 요거 보면은 이렇게 보면 그냥 무슨 뭐 코스모스 같아요. 코스모스 같아. 요렇게 섞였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피다가 빨갛게 피다가 이제 옅어지면 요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근데 멀리서 보면 요렇게 뭐 코스모스 같다. 자, 목마가래 어제 못 사신 분들 요렇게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 요렇게 3개 10,000원 갑니다. 3개 10,000원. 목마가래 이렇게 찍어보고요. 또 청화국 한 판 더 갖고 왔습니다. 청화국. 어우, 이렇잖아요. 청푸른색, 속은 노랗고. 그래서 꽃대가 지금 다 나왔어요. 그래서 꽃 핀 걸로 하나 들어보일게요. 얘가 아침에는 이제 요렇게 다물고 있다가 낮 되면 요렇게 활짝 피는데 지금 꽃대가 싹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곧 다 펴요. 구정전에 다 뭐 구정 세고 뭐 다 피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청푸른색 요거 무조건 요거는 아주 너무 이쁜 색이라 우리 꽃님들 어제 뭐 매달 되나요? 어제 다 나가고 요렇게 사랑초 풀분에 풀분도 그냥 이렇게 키워도 되고 난 이게 싫다 하면 더 좀 큰 분에 식재해 주세요. 그래서 청화국 어제와 똑같이 얘도 청화국은 8,000원 상품입니다. 8,000원. 겹 한 판 올라 한 판 더 갖고 왔습니다. 아주 이것도 보라색이라 그냥 너무너무 아주 인기가 신종이라고 그러죠. 신종. 그래서 이렇게 겹으로 펴요. 겹으로 이렇게 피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밥이 꽉 찼어요. 기본 포트. 그런데 얘는 이제 조금 큰 12호나 15호에 식재를 해 주셔야 이렇게 밥이 꽉 차가지고 이렇게 통풍이 안 되잖아. 그죠?
요 보세요. 기본 포트지만 그냥 밥이 꽉 찼어. 통풍이 돼야 되잖아, 통풍이. 그래서 좀 넓은 분에 한 15도 괜찮을 것 같아요. 15에 이제 식재해 주시면 아주 그냥 바람이 그냥 공기가 솔솔솔솔 들어가 통풍이 되니까 얘네들이 이제 꽃이 활짝 피면 보라색으로 이제 깍 덮여요. 이거를 지금 내가 네 판, 몇 판째 파는 거야. 처음에 두 판, 세 판, 네 판, 네 판, 네 판째 갖고 오나 봐요. 겹 캄파눌라 7,000원 달았습니다. 7,000원. 7,000원의 행복입니다. 보라색 좋아한다 하면은 아주 그냥 진짜 뭐 보라꽃이 아주 그냥 우리 꽃님들 뭐 보라색 다 좋아하실 거야. 이렇게 확 다 펴봐요. 보라색으로 싹 덮이잖아. 요렇게 겹으로 캄파눌라 신종. 가격은 똑같습니다. 7,000원. 7,000원의 행복이죠. 얘도. 목마가렛이 어제 그냥 종류가 4종인데 4종이었지? 4종인데 다 나가갖고 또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이제 다 갖고 왔어요. 목마가렛 다 갖고 왔어. 그래서 목마가렛 또 좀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laughs> 목마가렛이 아니고 우리 <laughs> 동생이 그러네. 데모로. <laughs> 박여사가 이렇습니다. 펄멈 데모로 트위스트 <laughs> 펄멈 데모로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또 얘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고, 또 어제 빈티지 두 판? 어제 빈티지는 두 판이었지. 빈티지가 그냥 다 나가갖고 제가 빈티지 소자를 팔았잖아요. 그날 다 나가갖고 이거라도 갖고 가자. 큰 거. 큰 겁니다. 얘는 15분 꽃대가 지금 한 10개 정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빈티지색, 빈티지가 아주 단연코 1등이었어요. 그래서 빈티지는 더 갖고 왔습니다. 빈티지 요렇게 생긴 빈티지. 오늘도 어제와 똑같이 대모로는 10,000원씩 이렇게 나갑니다. 노란 것도 이렇게 대모로. 또 저기 색상은 보라하고 빈티지하고 노랑하고 세 가지 색상 갖고 왔어요. 세 가지. 보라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보라 요렇게 생겼죠. 보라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차에서 내리다가 다 막 이제 섞여삐 있네. 섞였어. 보라를 찾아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좀 내겠습니다. 보라 한 판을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찍어보고요. 대모르가 아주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괜찮아. 그래서 내가 키운 저 소분 조그만 것도 한번 우리 꽃님들 보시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작년에 제가 백산에서 소자 기본 포트 하얀 거 겹으로 된 거 그거를 내가 갖다가 이렇게 식재해 갖고 여름에 그냥 저 떼약볕에 세상에 38도 저쪽에 정원에 그냥 여름에 그늘에도 안 놓고 그냥 내가 그냥 막 그냥 내놓고 그러다가 이제 또 이렇게 겨울에 이제 내가 들여놨는데 이렇게 목질화가 됐잖아요. 1년 만에 이렇게 그냥 그 소자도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막 목질화 돼가지고 이렇게 흘러 흘러 아주 그냥 제가 자르지도 않았어요. 그냥 자연 그대로 나는 요런 것도 내가 아주 멋스럽거든. 그래서 데모로 아주 요렇게 지금 꽃이 핀 게 한 10개 안 핀 게 10개 해서 막 이 소분해서도 세상에 이렇게 한 20개가 꽃대가 있어. 이렇게 데모로 저 큰 거 갖다가 좀 이렇게 멋지게 목질화 돼 갖고 멋지게 우리 꽃님들도 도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숭둥해요. 숭둥해. 진짜 물도 안 줬어. 이거 봐. 지금 물도 빡빡 물도 안 줬어. 물도 못 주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멋스럽게 데모로가 이렇게 핀다는 거. 이렇게 요렇게 내팽개친 것도 <laughs> 물도 제대로 못 준 것도 이렇게 핀다는 거. 이렇게 키워보세요, 우리 꽃님들. 그래서 빈티지도 그렇게 아주 그냥 늘어진 거 수영 좋아하신다면 그렇게 아주 이쁘게 키워보세요. 저런 거는 진짜 카페나 식당이나 뭐 그런 데서 키우면 진짜 멋스럽지 않을까요? 그래서 색상은 노랑, 보라, 보라입니다. 이렇게 보라, 보라, 보라 한 판, 빈티지 두 판, 합의 6판 들고 왔습니다. 아주 막간을 <laughs> 이용해서 오늘 데모로 선점하세요. 그리고 시네나리아 또 3판 들고 왔습니다. 시네나리아는 어제도 완판. 시네나리아. 하초야, 열매야, 싸우지 마. 아니, 둘이 저러고 싸우고 있네. 이놈 새끼들 그냥. 바깥에 다 내쫓을까? <laughs> 날도 더운데. 그래서 시네나리아 요렇게 또 다 갖고 왔습니다. 연핑크, 보라, 핑크, 청보라, 보라 투톤 뭐 이렇게 뭐 골고루 분홍, 꽃분홍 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 골고루 이렇게 있으니까요. 색상별로 3개 주세요 하면 그렇게 나갈게요. 색상별로 2개 주세요 하면 아주 틀린 색상으로 그렇게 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양 뽑아낼 때는 양 일단 막 꽃 색깔 보이는 대로 뽑아내고, 나중에는 이제 시키시면 요런 게 왔다 하면은 어라 나는 꽃도 안 핀 거, 그렇지만 요거 금방 일주일 안에 핍니다. 요런 거 다 펴요. 이거 연핑크 요거예요. 요거 피면은 요렇게. 그래서 지금 꽃대가 이렇게 그냥 쫙 있잖아. 이거 전체 펴봐. 어마어마하게 꽃으로 덮여서 꽃 보는 재미가 있어요. 어제와 똑같이 가격은 5,000원입니다. 세 점에는 15,000원 이렇게 냅니다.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13호, 13호분에 요렇게 통풍되게 겉이파리는 다 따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이쁜 분에 식재하시는 거예요. 요런 거 미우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쁘게 꽃 보시어요. 요것도 이쁘잖아요. 얘도 이렇게 찍어보고요. 서머 트위스트 제라름이라고 해요. 서머. 그래서 제라름 이렇게 세 판 들고 왔습니다. 색상은요, 깨순이죠. 오렌지 깨순이, 핑크 깨순이, 또 뭐 요렇게 찐 핑크, 살구색 요런 거, 살구색 뭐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주황 요렇게 보니까요, 한 세 가지 색상 돼요. 세 가지, 세 가지. 요런 흰 것도 있고 하여튼 세 가지 색상이 됩니다. 요렇게 보니까 요렇게 깨순이도 이뻐요. 깨순이도. 저도 그냥 페라구름 좋아해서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페라구름 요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색상은 얘 하나, 두 개, 뭐 세 개, 네 개 요렇게 뭐 있지만 그냥 세 가지 색상, 세 가지 색상 주세요 하면 골고루 드리겠습니다. 골고루. 그래서 분이요 엄청 큽니다. 자자, 이래 분이 이래. 항토분, 플라스틱이지만 항토분에 꽃 인심만큼은 얘 따라가지를 못해. 국민제라. 꽃 인심만큼은 이래 이래. 깨순이지만 요런 거 색상별로 몇 개만 갖고 와도 그냥 몇 개만 갖다 베란다에 들여도 아주 진짜 풍성하지. 아주 풍성하지. 꽃대가 꽃대가 그냥 얘는 막 엄청 나와. 꽃 인심 하나만큼은 단연 국민제라 12,000원 상품입니다. 12,000원. 이렇게 찍어보고요. 그 다음 요거 밴쿠버라고 그러죠. 밴쿠버. 옛날에는 밴쿠버 제라름 그랬는데 지금 프리폴락, 이름이 프리폴락 제라름이래요. 명세서 보니까. 옛날에는 요거 옛날 제라름이지만 밴쿠버 했어요. 밴쿠버. 밴쿠버, 호주 밴쿠버가? 캐나다 밴쿠버? 그래, 밴쿠버 캐나다에서 나온 건가? 그래서 이 밴쿠버 제라름이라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저도 이거 키워봤어요. 그러니까 잎장이 이렇게 초콜릿 잎장이잖아. 그 잎장만 봐도 이쁘다니까. 잎장만 봐도 진한 초콜릿. 그런데다가 이렇게 혹꽃이지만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펴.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요거 한 8개 갖고 왔습니다. 있는 거 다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 그래서 얘도 15분이야. 15분. 어휴, 안 빠지네. 안 빠져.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죠. 이렇게 잎장이 아주 풍성해. 아주 풍성해.
꽃대가 이렇게 숨어 있고, 그래서 요렇게 잎장만 봐도 요렇게 이쁜 거, 요런 것도 하나씩 또 껴줘야 또 이뻐. 그래서 밴쿠버 제라름인데 프리폴락 제라름도 똑같습니다. 가격은 12,000원 상품입니다. 그리고 장미, 어제 장미 뭐 한 판 가격이 올라서 제가 한 판만 갖고 왔는데 계속 우리 꽃님들이 장미 또 찾으셨어. 그 내가 어제 떠림이 그냥 4개 그냥 다 드린 거, 그거 보고는 그냥 계속 또 장미 달래시는 거야. 그래 떠림이로 그냥 하나 더 드린 거. 그래서 장미 두 판 더 갖고 왔습니다. 노란 거, 살구색, 백장미, 뭐 흰장미, 뭐 노리끼리 한 거, 노란 장미, 이렇게 아이보리, 뭐 요런 색깔, 주황, 또 요렇게 살구색, 뭐 이렇게 있어요. 색상은 세 가지 네 가지 있지만 한 세 가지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 15,000원 내겠습니다. 15,000원. 그래서 한번 이렇게 검은 장미, 아주 제일 아주 그래도 얘를 알아준다는 그런 장미잖아요. 요 농장을 아주 알아준다는 그런 장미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색상을 한번 볼게요. 세 가지 색상 꽃핀 걸로 한번 볼게요. 꽃, 그러니까 처음에 시키면 제가 그냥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빼드립니다. 그래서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예요. 얘도 이뻐. 얘도 이쁘다니까. 피면 뿔구스름한 색상인데 뭐 주황이라고도 하는데 뿔구스름하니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얘도 이쁘고 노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개는 15,000원인데 만약에 5개 하신다, 선물도 뭐 하나씩 주고 구정 때 뭐 또 동기간 들어오면 하나씩 선물도 주고 하시려면 5개 한다 하면은 5, 3, 15, 3개 15,000원 달았는데 예주씨 5개 한다 하면은 얼마 빼드리고, 5, 25잖아요. 5, 25, 5, 25, 5개 한다 하면은 2,000원 빼드릴게요. 2,000원. 23,000원에 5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5개. 요거 주황이 뭐 싫다 하면은 요 뭐 살구 하나 더해서 뭐 흰장미 한번 해볼까? 흰장미는 없네요. 흰장미는 한 2개 있고 아이보리가 2개 있고 이런 식으로 백장미 좋아하신다 하면 이렇게 뭐 5개 이렇게 해갖고 23,000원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세 점에는 15,000원 이렇게 드릴게요.
어우, 흰장미, 백장미도 너무 이쁘네요. 요렇게 보일게요. 꽃핀 애들 요렇게 요렇게 노란 장미, 어휴, 요렇게 요렇게 보일게요. 다음 상품은 요거 장미 베고니아. 요거 세 점에 두 분이 가져가실 거 있습니다. 두 분이. 아, 이거 두 개 주문 받았다. 4점 남았네요. 4점, 4점. 장미 베고니아 4점 남았습니다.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요 분이 크잖아요. 크잖아. 요렇게. 분이 크다고. 오래 간다니까. 분이 15분. 10,000원 갑니다. 장미 베고니아, 빨강, 핑크, 오렌지. 두 개는 포장해야 되고 얼마 안 남았고요. 다음 상품은 요거 피나타. 피나타가 이제 여기 따뜻해지니까 요렇게 피기 시작하나요? 터지네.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무, 꽃나무입니다. 꽃나무 피나타. 요렇게 오늘 1,000원 내려갑니다. 12,000원 드릴게요. 피나타. 얘가 향도 있어요. 애주씨 솔향에다가 향도 있습니다. 요렇게 피나타 1,000원 내려갑니다. 12,000원 가져가시고요. 개나리 자스민 12,000원. 개나리 자스민 요렇게 12,000원. 요걸 바깥에다 식재해 주신대. 넝쿨에다가. 그러면 얘가 그냥 넝쿨 타고 얘가 그냥 이쁘다는 거야. 우리 꽃님이 댓글에 문자 보내주셨어. 여사님, 개나리 자스민 생각보다 이뻐요. 뭐 노지 월동도 된다고 그러시더라고. 남부는 되겠죠. 멀칭해갖고. 그래서 색상도 이래. 잎장 색상이 요렇게 물들은 거 마냥. 그래서 이렇게 나무야. 12,000원 나갑니다. 12,000원. 종 캄파놀라가 요렇게 좀 남아 있어요. 종 캄파놀라도 7,000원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종 캄파놀라 보라. 요렇게 종 캄파놀라도 요렇게 남아 있어요. 핑크, 보라 뭐 이렇게 남아 있어요. 겹 더블 임파첸스 어제 이거 몇 점 남았는데 이걸 안 찍었어. 브라이트 레드 요거 몇 점 안 남았는데 요걸 안 찍었어. 빨강입니다. 핫핑크입니다. 봄 핑크 요렇게 있고요. 또 하얀 건 하나 있습니다. 하얀 거 이름이 뭐냐면요, Apple Blossom 요렇게 하얗게 펴요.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하얗게, 요렇게 하얗게 펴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좀 남아 있습니다. 몇 점 남아 있어요. 그래서 빨간 거 요렇게 11,000원씩 팔았잖아요. 오늘 다 드리겠어요. 1,000원 내려갑니다. 10,000원씩 세 점 주세요 하면 30,000원. 요렇게 색상별 요렇게 갑니다. 핫핑크가 한 서너 개 있어요. 빨강도 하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보아요. 아게라덤이 요렇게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아게라덤 4개 10,000원 갑니다. 아게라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상품입니다. 마지막 상품. 요거 카랑코 요렇게 3개를 주는 거야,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호시지만 요렇게 3개. 우리 꽃님들 요거 3개, 3박스를 갖고 왔는데, 요렇게 갖고 왔는데 오늘 4개 10,000원 갑니다. 4개 10,000원. 이렇게 호도 있고 뭐 겹도 있고 뭐 이래요. 그래서 3박스. 이제 우리 거기도 이제 마감해야 되니까, 마감해야 되잖아. 이제 구정이라 이제 일주일 쉬니까 뭐 일주일 뭐 서울을 안 가니까 경매가 없으니까 이제 마감도 해야 되고, 그래서 요거 좀 갖다 팔아주세요 박 여사님 이래가지고 요거 갖고 왔어요. 카랑코 4개 이렇게 꽃 안 핀 것도 있고, 그래서 얘도 아주 그냥 잘 키워놓으시는 우리 꽃님들은 너무 멋스럽게 잘 키우셔. 그래서 4개, 4개, 4개 10,000원씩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4개 10,000원씩. 색상은 그냥 랜덤으로 막 2개 2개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렌지 있고 뭐 요거 안 펴서 모르겠는데 색상이 이러니까요. 요러니까 그냥 랜덤으로 4개 10,000원 갑니다. 4개 10,000원. 4개 10,000원. 그래서 오렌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오렌지. 또 얘 한번 들어볼게요. 얘도 뭐 색상이 조금 차이 나지만 이렇습니다. 그냥 호꽃 한번 들어볼게요. 핑크. 얘네들이 꽃이 안 펴서 그랬는데 핑크 같아요. 핑크. 요렇게 피면 요렇게 핑크. 얘네들은 뭐 하얀 꽃 같습니다. 그래서 4점에 10,000원. 10,000원 갑니다. 요건 2개 있네요. 2개. 2개. 그러니까 막 한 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아주 4점 빼드리겠습니다. 4점에 요런 식으로 10,000원 갑니다. 마지막 우리 꽃님 사랑초 시키셨는데 오늘 사랑초 이렇게 나갑니다. 분은 15분 요렇게 사랑초 오늘 보내드릴게요. 우리 여사님 많이 기다렸습니다. 사랑초 오늘 보내드립니다. 꽃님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업로드해서 오늘도 빨리빨리 빨리빨리 싸서 이렇게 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봬요. 내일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거 떨임이 그 정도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영상을 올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